교회 여성은 호크마다. 호크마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지혜라는 말이에요. 히브리어에서는 여성형, 남성형이 있거든요. 근데 지혜라는 호크마라고 아라고 끝나는 말은 여성형이에요. 사실은 지혜는 여성으로 나타나요. 잠언 팔 장에는 호크마가 부르는 소리가 있어요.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른다. 내가 모두에게 소리를 높인다. 어수룩한 사람들아, 너희는 명철을 배워라. 미련한 사람들아, 너희는 지혜를 배워라. 너희는 들어라. 나는 옳은 말만 하고 내 입술로는 바른 말만 한다. 내 입은 진실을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싫어한다. 내가 하는 말은 모두 의로운 것뿐이며 거기에는 비뚤어지거나 그릇된 것은 없다. 저는 막 얘기를 들으면서 고군분투하고 있구나. 그래서 가슴이 아프면서도 노력들이 또 모아져서 우리 한국 교회를 바꾸는 힘이 되지 않을까. 각각의 교회에서 다들 지혜가 되셔서 옳은 소리, 의로운 소리, 진실된 소리를 바라는 그런 언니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교회언니는, 교회 여성은 voicing이다. 여성인 것들이 단전에 힘을 빡 주고 목소리를 내게 하는 것을 굉장히 집중합니다. 아무도 너에게 가치 판단을 하지 않으니 voicing을 하라라고. 여성주의 기독교 교육에서 제일 첫 번째는 거룩한 분노를 표시하는 겁니다. 누군가가 누군가를 억압하는 상황에 대해서 화를 내는 거예요. 더 이상 참지 말고 침묵하지 말고 얘기하는 교회 언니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교회 여성은 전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그루밍의 대상이 아니다. 여러분, 길들여지지 맙시다.